좀만 기다려.
<laughs> 지쳤다. 두더지 지쳤어.
자, 자, 그러면은
<laughs>
너, 너 혹시 나한테 권태기 왔어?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꿀잼이야.
자,
바순아, 이 꿀잼이야. 이거 봐봐.
나 너무 배고파.
배, 배고프다고?
어.
어?
와,
야, 여기까지 와서 할 말이 그거냐?
아,
기껏 해줬다니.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마침
미션 떴다, 미션.
뭘?
퀘스트 썼, 떴어요. 음식 차려주기 퀘스트 떴는데요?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단 말이에요.
우리가 왜 해줘야 되는데 쟤한테.
아, 쌤, 저 진짜 죽어요.
아, 우리 그러지 말고 계인이를 위해서 음식을 차려주죠. 근데
예.
아, 짜증나네.
근데 중요한 게 음식 한 가지가 아닌데요, 지금?
몇 개야 이거? 열한 개인데?
열, 열한 개.
아, 알잖아요. 저 열다섯 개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 적당히 좀 해라.
와, 미치겠네,
아, 진짜.
진짜 배고파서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아, 그러면은 얼른 돌아가서 계인이를 위해서 음식을 차려주면 어때요?
아,
예? 한번 해줘요, 발가락쌤.
아, 그러면은
음.
네.
차려줬을 때 내가 몰래 한 입씩 뺏어 먹어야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갑시다, 갑시다.
가자!
손잡고 가자.
더지야, 근데 도대체 어디 있었던 거야?
어, 어, 그, 그게 내가 아니, 아니, 아까 내가 그 가스트 죽이고 구하려고 하다가 어, 주, 죽었어.
아니, 어디 있었어? 어.
음, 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죽는 건데?
아니, 그 내가 저기 저기 잘 하려고 했는데 용암이 자꾸 떨어져갖고 죽었어. 미안해.
야, 바, 바순아, 일로 와봐.
아니,
여기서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커플 싸움 구경하자, 우리. 빨리 와.
그러니까 날 구한 게 너야, 발가락쌤이야, 바순이야.
어?
아, 그, 그, 같이 구한 거지 뭐, 같이. 응.
아니, 네가 없었다니까?
아,
정말 너가 없었다.
그만 좀 싸워라.
아.
<laughs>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정해서 만들까요?
맨 윗줄은 바순이가 만들고, 두 번째 줄은 어려우니까 두더지가 만들고, 맨 아랫줄은 내가 하면 되겠다. 끝!
아랫줄은 고기 하나밖에 없잖아, 물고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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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시끄러, 끝!
아, 진짜.
어?
씨.
그럼 난 배고프니까 여기 침대에서 잠깐 쉴게.
어, 야, 거기 바순이 침대야! 오염돼 있어!
아, 더러워, 더러워, 더러워.
<laughs> 바순이 작업장이야.
자, 그러면은 바순이 네가 첫 번째 줄 만들어.
예.
내가 두 번째 줄 만들게.
예.
아, 어.
너 근데 좀 많이 지쳐 보인다?
아, 아니야, 아니야. 난 세상에서 우리 계인이가 가장 좋고 가장 우리 계인이밖에 없어.
<laughs>
알지? 자, 아, 저, 좀만 기다려.
모르는데?
지쳤다. 두더지 지쳤어.
자, 자, 그러면은
<laughs>
너, 너 혹시 나한테 권태기 왔어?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꿀잼이야.
자,
바순아, 이 꿀잼이야. 이거 봐봐.
자,
재미있다.
<laughs>
야, 밥.
더지야, 내가 지금 유인하고 있는데 생명을 죽이면 어떡해?
어, 계인이를 위해서 양고기랑 소고기 만들어야 돼.
어?
자, 나
계인아, 근데 너는 우리를 위해서 뭐 해줄 거야?
네?
우리가 이렇게 일하면?
저요?
맞아, 맞아.
음.
저는 애교.
아, 나는 개인이 애교만 보면 뭐든지 다 해줄 수 있지. <laughs>
근데 아까 나 못 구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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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어쩔 수 없었어.
<laughs>
아.
계인아, 그러면은 나 초능력 보여주면 안 돼, 우리한테?
아, 할게요. 지금 보여드릴까요?
초능력 보여줘.
발가락쌤, 제가 초능력이 있거든요?
응. 응. 어.
제가 한번 없어, 없어져 볼게요.
어. 어.
하나, 둘, 셋, 얍!
오!
어?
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했어?
뭐야? 어, 진짜 어졌어?
어떻게 했어? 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계인이 어디
쌤, 제가 다시 나타나 볼게요.
어?
하나, 둘, 셋, 얍!
어?
우와!
우와!
와, 미쳤다!
뭐야?
우와!
미쳤다!
와!
우와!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Make some
이거,
와,
noise!
이거, 이거, 와, 진짜 어떻게 한 거야, 이거?
빠빠빠! 와, 야, 리스펙, 리스펙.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진짜?
야, 이거 인정.
와.
제 초능력을 보고 싶으면 빨리 먹을 것을 주세요.
고개를, 알았어. 와, 고개를 조아린다.
어, 알겠어.
고개를 조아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자,
예, 다 했어?
완성! 완성!
음식
우!
음식 차려줬다.
차려주기 퀘스트 완료.
완성! 계인아, 우리 사, 사진 찍을까?
아, 그래, 그래, 그래.
여기로 와. 내 옆에.
근데 내 생, 완전 내 생일인 것 같아.
<laughs>
왜 니네 둘만 찍어 왜?
나 여기, 나 이쪽 찍을래.
아이, 잘.
아, 둘만 한번 찍을게요.
예, 한 번만 찍을게요.
짜증나네 진짜. 씨.
자, 저기 발가락쌤
어.
왜?
사진 찍어야 되는데 옆에 살짝 걸리네요.
아, 씨, 알았어.
에, 에.
짜증나. 나도 싫어.
아, 어, 오른쪽으로 조금 빠져주시면 안 돼요? 아, 계인아, 아, 옆에 붙어. 이쪽.
나는 여기 귀여운 양이랑 눈사람하고 찍어야겠다.
에.
바순아, 이대로 가만히 있을 거야? 난 용납
자,
된 거야?
못 하겠는데.
여기, 여기 내가
저는
됐어?
보는, 내가 보는데 같이 봐줄래? 오케이, 찍을게.
됐어?
어, 하나, 둘, 셋, 찰칵.
어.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잠깐만, 눈이, <laughs> 눈을 너무 때리네. 찰칵. 아, 됐다. <laughs> 예뻐.
예뻐? 예쁘게 나왔어?
너무 예쁘게 나왔어. 너무 예쁘게 나왔어.
아, 좋아, 좋아.
<laughs> 어, 근데 우리 사진 찍으니까 퀘스트 떴다. Quest, quest, quest.
뭔데?
인생샷 세 장 찍기.
어?
아, 지-, 지금 찍었으면 됐지 뭘 또 찍어!
사진명은 누가 꽂힌지로 해, 할게.
아, 뭐야?
하, 저기 뒤에 쓰고. 자, 어, 거기서, 거기서 됐다.
여기? 어.
여기서 하나 찍을게. 자, 하나, 둘, 셋, 찰칵.
어.
아, 발가락쌤 저리 가요.
아, 발가락쌤!
발가락쌤 뒤에 걸리잖아요. 하나, 아, 저리 가요.
아니, 저,
뭐가?
아,
나도 여기 뭐 할 일 있어서 온 거야. 신경
뭐야, 저거 잔디야, 뭐야.
아, 절로 가요.
우리 칠 건가 봐.
아, 절로 가요.
에이, 짜증나. 씨. 다시는 안 와.
자, 다시 찍을게.
아싸, 다신 오지 마세요.
안 와, 안 와.
자, 하나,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야! 예뻐, 예뻐?
누가 꽂힌지 모르겠어, 계인아.
아, 곡괭이 들고 왜 따라와요?
아, 뭔 소리 하냐고.
됐어?
어, 앞에 봐줘. 자, 찍을게. 어, 됐다.
어?
발가락쌤! 아, 하지 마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안 돼!
아, 아, 발가락쌤!
아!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laughs> 아!
아이, 진짜!
죽어, 죽어, 죽어!
아! 안 돼!
죽어!
안 돼!
아, 아이, 진짜!
아, 더지야, 빨리 올라.
아, 아, 그만해요!
솔로 천국 커플 지옥 죽어! 죽어!
사진 찍어야 돼요!
아! 더지야, 나 사진 찍으러 너무 돌아다녔더니 또 배고파.
어? 또, 또?
어, 진짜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적당히 해라. 아,
아, 쌤.
아니.
쌤이 괴롭혀서 저 배고픈 거예요.
아,
아, 또, 또, 또.
쌤이 저희 안 따라다녔으면 배고프지도 않았어요.
아.
니네가 그 짓거리 안 했으면 될 거 아니야.
저기, 발, 발가락쌤!
봐요.
그러면은, 저희 계인이를 위해서, 여기 보니까 즉시 회복 포션 만들기 미션이 떴는데, 우리 회복 포션을 만들어주는 건 어때요?
왜? 아, 개인을 위해서 내가 왜 해? 네가 해. 네 여자친구잖아.
아, 좀, 좀 도와줘요.
그러니까 너 혼자 해. 네 여자친구잖아.
아, 좀,
야, 바순아, 같이 해.
아, 좀 도와줘요. 여기 보니까 지금 퀘스트 떴는데 양조기, 양조기 만들고 회복 포션 만들어야 되거든요. 저희 어차피.
난 나 라조기는 먹어도 양조기는 몰라. 안 해.
아이, 좀 가, 같이 좀 개, 계인아, 그러면은 발가락쌤 도와주면 우리가 떡볶이 사주자.
아, 배고파. 어.
어때? 응?
좋아, 좋아, 콜. 오케이, 콜.
뭐부터 하면 될까?
떡볶이 콜. 아,
뭐부터 하면 돼?
<laughs> 저 양조기 만들려면은 블레이즈 막대기가 필요하거든요?
<laughs>
그럼 에, 저번에 지옥의 문을 만들었잖아요.
그 지옥 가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지옥의 문으로 지옥을 가서 블레이즈 막대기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아무리 지옥을 많이 갔다 왔기로서니 거길 또 간다고?
에, 저, 저기 빨리 가시죠. 여기는
아, 씨, 떡볶이를 위해서 알아서 가자.
예, 돌검 하나씩 들고 <laughs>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내가 갈래. 내가 앞장설래.
갑시다. 오!
내가 앞장설래.
어, 여기 어디야?
아, 어지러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와, 야,
어! 으악! 그 여기 어디야?
나 살려줘.
일로 와. 앞으로.
이거 뭐야, 어떡해.
어, 뭐야? 뭐야, 계속.
더지가 또 계인이 놓고 갔다. 또 계인이 놓고 갔어.
어, 나 어디야, 여기?
어, 들어왔어.
여기야, 계인아. 나 보여?
어, 네.
나 보이지?
아, 왜 내가 또 보이는 게 발가락 쌤이냐고.
<laughs> 그러니까 더지야, 네가
<laughs>
그니까, 아,
좀 챙겨라.
나 왜 내 눈앞에 나타나는 게 왜 계속 발가락 쌤이냐고.
아, 미안해. 나도 들어왔는데.
계속 나 두더지 너 때문에 발가락 쌤이 오늘 멋있어 보인단 말이야.
아, 아, 그, 그러면 안, 안 돼. 발가락 쌤은 저기.
난 너를 받아줄 마음이 없다, 계인아. 그나저나 바순이는 어디 갔어?
<laughs>
저 네더 사마귀 캐고 있어요.
벌써?
벌써?
네.
어디야?
야, 같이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저거 뭐야?
어, 뭐야, 뭐야?
블레이즈! 블레이즈가 불 쏜다. 조심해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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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야, 방, 방패 안 갖고 왔어, 방패?
저쪽에 블레이즈 있다. 에, 방패 안 갖고 왔는데?
아, 뭐하냐.
어디야, 나 어떡해?
계인아, 일로와. 계인아, 일로와. 발가락 쌤 쪽으로 저, 절로 가자.
잡자 잡자 잡자.
계인아, 일로와.
잡자 잡자.
나 피가 지금 거의 없단 말이야. 큰일 났다.
어, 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여기 올라가서, 야, 안 돼. 올라가서 쏴.
어, 어, 조심해.
어, 아,
어, 와,
바순이 저기 있다. 바순이 피 없어?
그래서 네더 사마귀를 밖에다가 던져놓고 올게요.
우와!
그래, 바순이 빨리 상자에 넣어놓고 와.
지옥 밖에 나갈게요.
바순아, 어, 조심해, 조심해.
상, 상자에 넣어야 돼, 상자에.
안 돼!
어디서, 와!
안 돼!
조심해, 조심해.
안 돼! 아, 야, 더지야!
블레이즈가 일로와.
덤벼!
더지야, 마음이 왜 이렇게 급하니?
자, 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덤벼! 덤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덤벼!
두 마리 잡았어. 블레이즈 두 마리 잡았어. 어, 블레이즈 막대기 계인이가 먹었어. 계인아, 빨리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자, 돌아가자.
어디, 어디, 어디? 나이스.
쌤, 쌤 줄게, 쌤 줄게!
야, 나 줘, 나 줘, 나 줘.
쌤 줄게, 나 못해, 나 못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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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그렇지.
줬어, 줬어!
칼 들어, 칼 들어, 계인아, 칼 들어, 칼 들어.
어.
가자, 가자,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야, 죽어라!
자, 어디, 바순이 어디 있어? 바순아 어디 있어?
잡았다!
계인아, 일로 와.
와, 나랑, 나랑 바순이가 했다.
어, 제가 블레이즈 소드 주세요. 양조기 만들게요.
내가 만들었는데.
자, 어, 너 만들었어?
어.
어우, 잘했어, 잘했어. 바순이 잘했어. 자, 그럼 일단 유리병도 있어야 되잖아. 양조기 이거 쓰려면은 유리병, 예, 유리 구해와서.
어, 유리 구해와야지.
그럼 발가락쌤이 유리 구해와서 유리병 해주시고 제가 상자 정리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 바순이가 유리 구해와.
바순이가 그럼 삼, 삼 퍼와서 유리 구워줘.
모래, 여기, 여기 많잖아. 저기도 있고, 모래.
오케이. 이거 무한물로 유리에 물 채워서 가운데 거 퍼야 되죠, 무한물.
어.
가운데 거. 자, 물병 세 개 만들었어요. 이, 양조기에 넣을게요. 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어색한 물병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색한 물약 지금 만들어졌고요. 하나 만들어졌고.
저 반짝이는 수박 조각 완성!
잘했다.
어, 오케이, 잘했다.
그러면은, 금, 금괴로 만들었어? 반짝이는 수박?
네, 만들었어요.
지금 어색한 물약 지금 퀘스트 완성됐어요. 여기 네더 사마귀 자리에 반짝이는 수박 조각 넣고 어색한 물약 넣고
세 개. 좋아.
세 개.
와, 만들어졌다!
회복 포션 완성!
예.
완성! 자, 계인아! 자, 여기 회복 포션.
우우우.
누가 먹었지?
야,
우리 계인이를 위한 회복 포션.
나 먹으면
먹었어?
마셔줘, 마셔줘.
되는 건가?
어.
먹었어.
먹었어!
와, 순식간에 해치웠네.
오! 와,
와,
와.
퀘스트 완료!
아, 또 배고픈 개인이 퀘스트 완료!
완료!
우우.
아, 드디어 해치웠다. 이 개인이 징글징글한 외계인.
<laughs>
내가 먹었으니까 초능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우. 와, 나이스. 그건 좋아, 그건 좋아.
우와.
내가 한번 없어, 없어져 볼게.
<laughs> 어?
아, 하나, 둘, 셋, 얍!
와!
우와!
<laughs>
어, 우와!
와!
어, make some noise!
아, 힘이 난다. 하나, 둘, 셋, 얍!
물병을 들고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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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말도 안 돼.
신난다.
대박이다.
야, 두 번 봐도 신기해.
그니까요, 그니까요. 완전 신기하다. 우리 계인이를 위해서라면은 회복 포션뿐만 아니라 원하는 거 다 만들어줄 수 있어, 계인아.
아, 내가 바로 네 여자친구야. 두바라기.
<laughs>
그래, 위기에선 못 구하지만 남자친구야.
<laughs> 더지야, 나 할 말이 있어.
어? 아, 뭔데?
너 아까 어디 있었어?